시메오네, 그리즈만은 제가 정말 애정이 있는 선수입니다. 디에고 시메오네의 말에는 거의 아버지와 같은 마음이 느껴졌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오는 이십이일 스페인 마드리드 지방 마드리드주의 마드리드에 위치한 완다 메트로폴리타노에서 열리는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십 라운드 에프씨 바르셀로나와의 경기를 앞두고 있다. 바르사의 공격수인 앙투안 그리즈만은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엘 마드리드에서 뛰었다. 시메오네는 윙포워드 역할을 주로 수행하던 그리즈만을 처진 스트라이커로 포지션 변경을 시켰고 이는 대성공을 거뒀다. 그리즈만은 엘 마드리드 시절 내내 빼어난 활약을 펼친 뒤 이천십구 년 바르사로 이적했다. 필드 위 실력에 있어서는 잡음이 없었지만 이적을 한다 만다 하는 디시전쇼를 벌이는 등 경기 외적으로 시메오네 감독과 엘 마드리드 팬들을 아프게 한 것은 사실이다. 그래도 명실상부 엘 마드리드의 에이스였던 그리즈만은 바르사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 이전의 실력을 보여주지 못함은 물론 근거 없는 불화설 등으로 언론의 먹잇감이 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이십일 시메오네 감독의 바르사전 데뷔 기자회견에서 그리즈만의 현 상황에 대한 질문이 나왔다. 같은 날 스페인 언론 마르카에 따르면 시메오네 감독은 저는 그리즈만에게 엄청난 개인적 애정을 지니고 있습니다라고 한 뒤 다만 이 자리는 바르사의 그리즈만에 대한 코멘트를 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는 엘 마드리드의 감독으로 경기에 대한 질문을 받는 자리입니다라며 선수에 대한 애정만 드러내고 불필요한 말을 피했다. 시메오네 감독은 바르사전에 대해 바르사는 강팀이지만 이번 경기는 우리가 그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최선을 다해 승리를 가져오려 노력하겠습니다라고 덧붙였다. 사진 뉴시스 에이피, STN스포츠, 이형주 기자, 이메일 주소.